유난히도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어느덧 추석 명절을 맞이했습니다. 열린교회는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가정예배 순서지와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열린교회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연휴 기간 오손도손 모여 이야기를 꽃피울 교제의 기쁨에 더해 추석 명절 예배를 통해 예배와 복음 전도의 은혜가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많은 성도들의 관심과 참여로 진행되었던 평신도 상담학교가 이 기를 맞이합니다. 이번 상담학교에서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길 찾기라는 큰 주제 아래 소명 찾기, 일대일 교제, 소그룹 교제 등으로 함께하는데요. 상담학교 첫날은 담임 목사님의 강의로 시작되고 이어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대학교 교수이신 최은영 교수님의 강의가 삼 주간 진행됩니다.
래리 크랩은 한 크리스천 잡지사와의 인터뷰에서 하나님의 진정한 공동체는 하나님의 미션, 하나님의 마음이 머무는 곳이고 또 지혜로운 자들이 뒤따라오는 자들을 잘 돌보아 주는 곳이고 또 서로 연약하고 고군분투하는 자들이 함께 스크럼부를 짜고 앞으로 나아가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 이후 교회에 잊혀진 길들을 우리가 함께 더듬어 찾아보고 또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그런 우리의 마음과 대화도 점검해보고 그런 뜻깊고 귀한 시간에 여러분들을 함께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시월 십이일 저녁 여섯 시 첫 모임입니다. 그곳에서 많은 분들 함께 만나 뵙길 바랍니다.
평신도 상담학교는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매주일 오후 여섯 시 열린교회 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되며 열린교회 구역장 및 순장, 평신도 상담사역에 관심 있는 성도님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시월 십이일까지 열린교회 및 열린심리상담연구소 홈페이지 그리고 배너와 포스터의 큐알코드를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상담 지식을 배워 우리의 지체들을 돌보고 교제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에 성도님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열린교회 장년부를 대상으로 한 전도회가 조직되어 이에 지난 이십일일 전도회 발족 예배를 드렸습니다. 통합전도회 회장 최영재 집사를 비롯해 임원 그리고 연령에 따른 다섯 개의 전도회가 조직되었는데요. 발족 예배에서 담임 목사님의 설교에 이어 임원으로 구성된 찬양팀의 찬양이 이어졌습니다.
열린교회에서 처음 만들어진 전도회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열린교회는 도시 지역교회의 복음 전도를 돕는 도시교회 아웃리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에 진행된 도시교회 아웃리치 목회자 초청 세미나에서는 아웃리치 대상 목회자를 초청하여 열린교회 아웃리치를 소개하고 파송교회 목회자가 현지 교회 상황을 서로 나누며 앞으로 진행될 도시교회 아웃리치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그런 의문을 가지면 안 돼요.
구약개관학교가 지난 이십일 토요일에 개강했습니다. 이번 구약개관학교는 전 미국 트리니티 복음주의 신학교 구약학 교수이자 현 백석대학교 기독신학대학원 구약학 교수이신 유선명 교수님이 강의를 진행합니다. 토요 교리반도 지난 이십 일부터 시작되었는데요. 특별히 아신대학교 명예교수이신 원종천 교수님을 청빙하여 교리반을 진행합니다. 열린교회는 각 분야의 정통한 신학자를 강사로 초청하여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이단과 사이비가 진리를 훼손하는 이 시대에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방법과 올바른 교리를 익혀 흔들림 없는 반석과 같은 참된 진리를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정기당회가 이십팔 일 주일 오후 다섯 시 본관 삼 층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제일 회 열린 신학 세미나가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전 열 시 본관 삼 층 예배실에서 총신대학교의 강대훈 교수님의 강의로 진행됩니다. 고려신학대학원 장학금 전달식이 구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열두 시 고려신학대학원에서 진행됩니다. 음향 시스템 개선을 위한 음향공사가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로 인해 기간 내 새벽기도회, 수요 섬김기도, 수요예배, 목요 직장인 예배는 본관 일 층에서 드립니다. 세대를 잇는 예배, 온세대 아침 예배가 시월 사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본관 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추석 명절 연휴 기간인 시월 오일 주일에는 새신자 공부, 새가족 공부, 성장반 교육, 구역 및 순모임, 전체 구역장 모임이 없으며 시월 오일과 십이일 주일 벤처다임 구내식당도 운영하지 않으며 시월 오일 주일은 열린 카페 퓨리톤 도서관, 열린 서점은 오후 두 시까지 운영하며 육일부터 구일까지는 휴무입니다. 구월 삼십일 화요전도와 시월 일일 수요 섬김기도회 및 수요예배, 시월 이일 목요 직장인 예배, 시월 삼일 금요기도회는 정상적으로 진행합니다. 중직자 기도회가 시월 십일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 본관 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정기재직회가 시월 십이일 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본관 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제이 기 평신도 상담학교가 시월 십이일부터 사 주간 오후 여섯 시 본관 일 층 예배실에서 구역장, 순장 및 평신도 상담사역에 관심 있는 성도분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첫날은 담임 목사님의 강의로 시작되며 이 주차부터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의 최은영 교수의 강의로 진행됩니다. 신청 기간은 시월 십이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열린교회 및 열린상담센터 홈페이지 그리고 교회에 비치된 포스터와 배너의 큐알코드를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가을 말씀 사경회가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부터 사흘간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본관 삼 층과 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가을 말씀 사경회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본관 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교회학교 가을 말씀 사경회가 시월 이십일일부터 사흘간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각 부서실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산 수립 공고 안내입니다. 각 위원회 예산안 마감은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오늘 주일 오후 교회 청소는 청년부 사 국이며 시월 사일 토요일 교회 청결 봉사는 장년 이 교구이며 시월 오일 주일 식당 배식 및 설거지 봉사는 없습니다. 장년 칠 교구 김민기 유재은 집사의 가정에 사랑하는 아기를 주셨습니다. 성강이가 건강하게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로 자라도록 성도님의 많은 기도 바랍니다. 청년부 안유진 자매의 결혼식이 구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연인의 정원 판교에서 있습니다. 청년 사국 박근하 성도의 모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 바랍니다. 이상 열린 뉴스였습니다.